30절입니다. 19장 전체를 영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19장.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 에브라임 산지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그 첩이 행음하고 남편을 떠나 유다 베들레헴 그의 아버지의 집에 돌아가서 거기서 넉 달 동안을 지내매 그의 남편이 그 여자에게 다정하게 말하고 그를 데려오고자 하여 하인 한 사람과 나귀 두 마리를 데리고 그에게로 가매 여자가 그를 인도하여 아버지의 집에 들어가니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기뻐하니라. 그의 장인 곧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머물게 하매 그가 3일 동안 그와 함께 머물며 먹고 마시며 거기서 유숙하다가 넷째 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의 사위에게 이르되
떡을 조금 먹고 그대의 기력을 돋운 후에 그대의 길을 가라.
두 사람이 앉아서 함께 먹고 마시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밤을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라.
그 사람이 일어나서 가고자 하되 그의 장인의 간청으로 거기서 다시 유숙하더니 다섯째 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이르되
청하노니 그대의 기력을 돋우고 해가 기울도록 머물라.
하므로 두 사람이 함께 먹고 그 사람이 첩과 하인과 더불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의 장인 곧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에게 이르되
보라, 이제 날이 저물어가니 청하건대 이 밤도 유숙하라. 보라, 해가 기울었느니라. 그대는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고 내일 일찍이 그대의 길을 가서 그대의 집으로 돌아가라.
그 사람이 다시 밤을 지내고자 하지 아니하여 일어나서 떠나 여부스 맞은편에 이르렀으니 여부스는 곧 예루살렘이라. 안장지은 나귀 두 마리와 첩이 그와 함께 하였더라. 그들이 여부스에 가까이 갔을 때에 해가 지려 하는지라. 종이 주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가 돌이켜 여부스 사람의 이 성읍에 들어가서 유숙하십시다.
주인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돌이켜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하지 아니한 이방 사람의 성읍으로 들어갈 것이 아니니 기브아로 나아가리라. 우리가 기브아나 라마 중 한 곳에 가서 거기서 유숙하자.
하고 모두 앞으로 나아가더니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에 가까이 이르러 해가 진지라. 기브아에 가서 유숙하려고 그리로 돌아 들어가서 성읍 넓은 거리에 앉아 있으나 그를 집으로 영접하여 유숙하게 하는 자가 없었더라.
저녁 때에 한 노인이 밭에서 일하다가 돌아오니 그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 산지 사람으로서 기브아에 거류하는 자요 그곳 사람들은 베냐민 자손이더라. 노인이 눈을 들어 성읍 넓은 거리에 나그네가 있는 것을 본지라. 노인이 묻되,
그대는 어디로 가며 어디서 왔느냐?
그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는 유다 베들레헴에서 에브라임 산지 구석으로 가나이다. 나는 그곳 사람으로서 유다 베들레헴에 갔다가 이제 여호와의 집으로 가는 중인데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는 사람이 없나이다. 우리에게는 나귀들에게 먹일 짚과 여물이 있고 나와 당신의 여종과 당신의 종인 우리들과 함께한 청년에게 먹을 양식과 포도주가 있어 무엇이든지 부족함이 없나이다.
그대는 안심하라. 그대의 쓸 것은 모두 내가 담당할 것이니 거리에서는 유숙하지 말라.
하고 그를 데리고 자기 집에 들어가서 나귀에게 먹이니 그들이 발을 씻고 먹고 마시니라. 그들이 마음을 즐겁게 할 때에 그 성읍의 불량배들이 그 집을 에워싸고 문을 두들기며 집주인 노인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집에 들어온 사람을 끌어내라. 우리가 그와 관계하리라.
아니라, 내 형제들아, 청하노니 이 같은 악행을 저지르지 말라. 이 사람이 내 집에 들어왔으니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보라, 여기 내 처녀딸과 이 사람의 첩이 있은즉 내가 그들을 끌어내리니 너희가 그들을 욕보이든지 너희 눈에 좋은 대로 행하되 오직 이 사람에게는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하나 무리가 듣지 아니하므로 그 사람이 자기 첩을 붙잡아 그들에게 밖으로 끌어내매 그들이 그 여자와 관계하였고 밤새도록 그 여자를 능욕하다가 새벽 미명에 놓은지라. 동틀 때에 여인이 자기의 주인이 있는 그 사람의 집문에 이르러 엎드러져 밝기까지 거기 엎드러져 있더라. 그의 주인이 일찍이 일어나 집문을 열고 떠나고자 하더니 그 여인이 집문에 엎드러져 있고 그의 두 손이 문지방에 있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우리가 떠나가자.
하나 아무 대답이 없는지라. 이에 그의 시체를 나귀에 싣고 행하여 자기 곳에 돌아가서 그 집에 이르러서는 칼을 가지고 자기 첩의 시체를 거두어 그 마디를 찍어 12덩이에 나누고 그것을 이스라엘 사방에 두루 보내매 그것을 보는 자가 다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올라온 날부터 오늘까지 이런 일은 일어나지도 아니하였고 보지도 못하였도다. 이 일을 생각하고 상의한 후에 말하자 하니라.
<clears throat> 2012년 인도 델리에서 영화를 보고 집으로 돌아가던 두 남녀가 버스를 탔는데 그 버스는 집으로 가지 않았고 끔찍한 곳으로 갔고 남자는 구타로 갈비뼈가 부러졌으나 겨우 살아남았고 여학생은 버스 기사를 포함한 승객들에 의해 집단 성폭행 및 고문을 당해 병원에서 치료받다 죽게 되었습니다. 그 고문 과정에서 생식기와 내장이 적출되는 등 심각한 부상을 입었다고 합니다. 이 일로 인해 인도 전역에서 시위가 일어났는데 인도에서는 그와 같은 일들이 한 해 28,000건이 일어나고 있으며 하루에도 그런 성폭행 범죄가 77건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신기할 정도로 우상을 숭배하는 나라들은 여성에 대한 인권이 거의 없다시피 하는데 사실 우리나라도 기독교가 전파되기 전에는 여성의 인권이 매우 낮은 수준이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은 힘의 논리에 의해 약육강식에 의해 지배되는 세상이고 인간의 욕망이 우선하는 세상이기에 상대적으로 힘이 약한 여성들이 약자 취급이 되는 겁니다. 법과 제도로 보호해야 보호된다는 것은 인간의 본성과 거스르는 것이라는 증거입니다. 너무 무거운 이야기로 설교를 시작해서 죄송하지만 오늘 본문이 끔찍한 성범죄의 내용을 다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도 사건만큼이나 누구나 공분을 느낄 만한 내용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저것이 바로 인간의 본성입니다. 우리는 교육을 통해 또한 법과 제도를 통해 저런 것이 문제 있다는 것을 알지만 그런 것이 없다면, 그리고 그런 것이 해도 괜찮다고 한다면 저렇게 될 수 있다는 것이 인간의 안타까운 현실인 것입니다. 오늘도 본문의 내용을 따라 주시는 영적인 깨달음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레위인과 종과 첩은 여부스에 도착했는데 여부스는 이방인의 도시였기에 레위인이 들어가기를 거절하게 됩니다. 원래 이 여부스는 베냐민 지파에게 배정된 그런 땅이었으나 베냐민 지파들이 그들을 몰아내지 못했고 결국 이 땅은 다윗에 의해 이 이스라엘 땅으로 완전하게 복속되게 됩니다. 여러분, 성지순례를 가게 되면 이 예루살렘은 천연의 요새입니다. 언덕배기에 있는 평지에 위치해 있는데 예루살렘 성벽까지 갖추면 정말 쉽게 쉽게 들어오기 힘든 곳입니다. 그 로마가 거기를 점령하는데 꽤 오랜 시간이 들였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가장 큰, 그 지역의 가장 큰 문제점 중에 하나는 뭐였냐면 물이 없다는 것입니다.
근데 히스기야가 그 앗수르 산헤립의 공격에 대비해서 기혼샘에서 물을 끌어와서 그 예루살렘에 이제 물이 있는데 그 샘을 만든 그 물이 바로 그 유명한 실로암 연못입니다. 사사시대는 예루살렘이 정복되지 않았기에 이방인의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북쪽으로 5km 정도 올라가면 베냐민 사람들이 지배하는 기브아가 나오게 됩니다. 레위인의 입장에서는 이방인의 마을에서 들어가 자는 것보다 동족의 땅에 가는 것이 안전하다 생각하여 또 그리 멀지 않는 거리였기에 그리로 가게 됩니다. 당시에는 공공여관이나 어떤 그런 시설이 없었기에 이방인이나 외부인이 마을에 오면 먼저 보는 사람이 그 사람을 데려다가 숙식을 제공하는 것이 관례였고 그것이 또한 율법의 규례였습니다. 그래서 레위인은 사람들이 자주 다니는 성읍 넓은 거리에 서 있었으나 아무도 그를 영접하고 부르는 사람이 없었던 겁니다. 15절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브아에 가서 유숙하라고 그리로 돌아 들어가서 성읍 넓은 거리에 앉아 있으나 그를 집으로 영접하여 유숙하게 하는 자가 없었더라. 이것 또한 냉정한 사사시대의 모습이라 하겠습니다. 제가 판치는 세상의 특징입니다. 미국의 지하철, 얼마 전 미국 지하철에 한 여인이 지하철 객차 안에서 성폭행을 당하는데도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다는 것이 해외 토픽에 나왔습니다. 그 안에 꽤 많은 이들이 있었는데 정말 범죄 동영상은 핸드폰으로 찍었어도 범죄 일어나는 40분 동안 아무도 하지 말라고 또 막지 않았다는 겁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그 안에 있던 사람들이 아무도 신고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신고를 하게 되면 경찰서나 또 법정에서 진술해야 했기에 정말 복잡한 일에 끼어들고 싶지 않아서 신고조차 하지 않았던 겁니다. 다행히 그 지나가던 한 노인이 그를 보고 이렇게 질문하게 됩니다. 17절, 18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인이 눈을 들어 성읍 넓은 거리에 나그네가 있는 것을 본지라. 노인이 묻되 그대는 어디로 가며 어디서 왔느냐 하니 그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는 유다 베들레헴에서 에브라임 산지 구석으로 가나이다. 나는 그곳 사람으로서 유다 베들레헴에 갔다가 이제 여호와의 집으로 가는 중인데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는 사람이 없나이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그 노인이 에브라임 산지 사람으로서 동양 사람, 고향 사람인 것입니다. 과부 마음은 호래비가 안다는 말처럼 그도 이방인으로서 힘든 일을 겪어서인지 그를 매우 반갑게 집으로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가진 식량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를 최대한 극진하게 대접하게 됩니다. 20절 21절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0절 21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 노인이 이르되 그대는 안심하라. 그대의 쓸 것은 모두 내가 담당할 것이니 거리에서는 유숙하지 말라 하고 그를 데리고 자기 집에 들어가서 나귀에게 먹이니 그들이 발을 씻고 먹고 마시니라.
나그네를 극진히 대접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으로 아름답게 마무리되어 가는가라고 싶었는데 본격적인 재앙이 시작됩니다. 마을에 출몰한 이방인을 잘 지켜보던 일단의 무리들, 성경에는 불량배 또는 비류들이라고 표현되는데 그 노인의 집에 밤중에 쳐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문을 두드리면서 오늘 당신 집에 머무는 그 남자를 자신에게 주라고, 그리고 그와 관계하겠다고, 영어로 보면 좀 sex with라고 돼 있는데 그와 관계하겠다고 말합니다. 그 관계는 바로 동성애를 의미하는 겁니다. 남의 집에 쳐들어와 손님을 내놓으라 하는 것도 넌센스지만 그 목적이 동성애라는 것에 충격을 주게 됩니다. 말도 안 되는 요구에 그 노인은 더 말도 안 되는 해결책을 내놓게 됩니다. 24절입니다. 보라, 여기 내 처녀딸과 이 사람의 첩이 있은즉 내가 그들을 끌어내리니 너희가 그들을 욕보이든지 너희 눈에 좋을 대로 행하되 오직 이 사람에게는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하니. 노인의 말은 위기를 모면하기 위한 임기응변이 아닙니다. 그렇게 쉽게 물러난 상황이 아니라 생각해서 그들에게 해결책을 제시한 것인데 그것이 자신의 딸과 레인의 첩을 마음대로 하라는 겁니다. 말로 해결이 안 되는 것 같자 결국 레인은 자신의 첩을 밖으로 내보내고 밤새 강간을 당하는 끔찍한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25절입니다. 무리가 듣지 아니하므로 그 사람이 자기 첩을 붙잡아 그들에게 밖으로 끌어내매 그들이 그 여자와 관계하였고 밤새도록 그 여자를 능욕하다가 새벽 미명에 놓은지라.
결국 그 첩은 집단에게 능욕을, 곤욕을 치르고 새벽에 그 노인 집으로 돌아왔는데 집에 도착해서 문지방을 붙잡고 쓰러져 죽게 됩니다. 감정을 이입해서 읽지 않으려 해도 참 그 여인의 느낀 공포감과 두려움, 그리고 배신감과 억울함을 이루 말할 것 없을 것 같습니다. 이루 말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서두에도 말했지만 지금 시대에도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충격적인 사건이 사사시대에 일어난 겁니다. 그런데 그 레인의 행동은 더 충격적입니다. 그 여인이 어떻게 되었는지 궁금하지도 않은지 동이 트자마자 이곳을 도망가려고 집을 나서게 됩니다. 그런데 문 앞에 쓰러져 있는 자신의 부인을 발견하고 하는 말이 괜찮냐, 뭐 어떻게 되었느냐, 어제는 미안했다, 뭐 이런 말 일절 없이 쓰러진 그녀에게 일어나자, 떠나자 라고 말하게 됩니다. 아무리 과거에 그녀가 잘못을 했다지만 정말 너무해도 너무한 모습이 아닙니까? 그 이후의 과정은 엽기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녀의 시신을 12덩이로 분리해 이스라엘 12곳으로 보내게 됩니다. 그것을 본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렇게 반응하고 그것이 이스라엘 최초의 내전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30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것을 보는 자가 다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올라온 날부터 오늘까지 이런 일은 일어나지도 아니하였고 보지도 못하였도다. 이 일을 생각하고 상의한 후에 말하자 하니라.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기브아의 불량배들은 마치 창세기의 소돔과 고모라 시대의 행동을 재현이라도 하듯 남의 집에 가서 자신의 정욕을 채우고자 손님을 달라고 요구합니다. 그 이유가 동성애를 위해서이니 더 충격입니다. 이에 집주인은 자신의 처녀딸이나 이 사람의 아내를 줄 테니 너희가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말합니다. 인권이나 뭐 기본적인 양심 이런 것들이 전혀 존재하지 않는 사사시대의 모습입니다. 결국 레인의 첩은 남편에 의해 문 밖으로 밀려났고 끔찍한 밤을 보내게 됩니다. 반면 레인은 자신이 살고자 대신 첩을 팔았고 동이 트자마자 허겁지겁 도망가는 비겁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의 모습은 마치 자신의 첩에게 복수하러 온 것이 아닌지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마치 누가 더 악한지, 누가 더 악당인지 경쟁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모습이 하나님이 없는 세상의 모습이자 법이 없는 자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율법의 수호자이자 교사인 레위인도 그랬다면 더 말할 것이 없는 겁니다. 그것을 통해 우리 또한 이러한 죄악에 빠질 수 있음을 깨달아야 됩니다. 절대 방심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내가 법을 지키는 것은 법의 징계가 무서워이지 정의를 사랑하고 선을 사랑하기 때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악을, 그 죄의 욕구를 솔직하게 고백했습니다. 사도 바울도 죄의 욕구에서 자유롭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이 말이 우리에게 위안으로 다가오지만 사도 바울이 저 정도라면 우리는 어떻겠습니까? 정말 한순간도 긴장과 경계를 놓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로마서 7장 18절에서 24절을 천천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나니 곧 선을 행하기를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느껴지십니까? 사도 바울의 이 내적인 갈등 말입니다. 우리도 이런 상태에 있다는 것을 항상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의 악한 본성을 깨닫고 매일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사시대의 악한 모습을 통해 아버지 우리 안에 있는 죄의 본성들을 다시 한번 돌이켜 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없다면, 우리 안에 성령님이 없다면 우리도 그들과 같이 죄의 욕구를 따라 세상에 원하는 대로 살아갔을 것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에게는 언제나 하나님이 필요하고 성령님이 필요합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시면서 우리가 죄의 욕구를 이겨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나는 주님이 간절히 필요합니다. 주님이 없으면 죄의 구렁텅이에 헤매는 자가 될 것임을 고백하오니 주님, 저희를 이끌어 주시고 회복시키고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